짬 여포방의 회장 김강현. 네. 과연 그는 성공할 것인가? 김강현 씨 이분 아시죠? <laughs> 근태가 존나 비웃는데.
아,
일 분 오십 초.
<laughs> 니 불, 니 불닭하는 거 봤지?
일 분 오십 초네.
불닭하는 거 봤지? 김강현 씨 이분 아시죠?
제가 또 매운 걸 못 먹지 않습니까?
일 분 삼십 초.
일 분 삼십 초는 임마 안 되고, 일 분 삼십
민심 일 분 삼십 초.
마, 칠보형 개새끼야. 비제이 아니다, 이 씨발 새끼야.
일 분 삼십 초는 안 되고.
요새 방송 안 하신다, 칠보형. 자, 근데 응원 한번 해봐, 뒤에 가고. 사- 회장님 응원 한번 해봐. 어? 자, 뒤에 서가지고, 자.
회장인데 응원 안 하나, 임마.
자, 응원해봐. 자, 뒤에 서가지고 해봐. 응원해봐라.
아, 소스로 이 거네.
자, 해봐. 응원해봐라. 자, 뒤에 가갖고. 회장님 푸파 하신다, 이가. 니한테 보여주려고. 이 새끼 뭐하노? 앉아. 가만 앉아라. 됐다. 뒤로 앉아라, 이 개새끼. <laughs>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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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근데 일로 와, 빨리.
근태야, 일로 와라, 근태야.
<laughs>
일 분 삼십 초.
근태야.
근태야! 집에 가는 거 아니야?
자, 근태방의 회장 김강현. 어, 자, 과연 그는, 자, 이십 초 끊으셔야죠.
예?
이십 초.
아, 지금.
근태하고 그 방이 그럴 때 클래스 회장인데 그거 같이 놀, 같이 놀면 되겠습니까?
이 분 찍, 이 분 하라는 말씀이십니까?
예, 예. 자, 이거 어, 끝나면 소리 납니다. 어, 이거 들고 있지 않을게요. 어, 화면 가리니까. 예. 이 분 오 초 세팅했습니다. 이 분 오 초. 자. 자, 준비. 자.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 빠르다, 빨라. <laughs> 김강현. 김강현 빠르다, 빨라. 자, 김강현 빠르다, 빨라.
빠르게 물어.
<laughs>
잠깐만, 빠르게 물어. 야, 빠른다, 빠르게 물어.
자, 일 분 이십오 초. 충분합니다. 어, 스킬 많이 늘었다, 그래도 강현. 다 먹었어요. 일 분 십 초. 다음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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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일 분 삼 초. 자, 오십오 초, 오십사 초. 오십이 초. 클리어. 아하. 클리어. 어, 시간 아직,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. 사십 초.